날씨가 좋아져 밖으로 많이 나가실 텐데요. 혹시나 이런 식물들을 보신다면 그냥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이 네 가지 식물은 치명적일 수도 있으니 구독해 놓으시고 꼭 외워두세요. 첫 번째, 독미나리. 물가나 습지에서 자라는 식물로 미나리와 비슷해 혼동하기 쉽습니다. 전신마비, 호흡곤란을 유발하는 독소 포함, 섭취 시 치명적입니다. 두 번째, 흰독말풀. 큰 깔때기 모양의 꽃과 가시 달린 열매가 특징입니다. 알칼로이드 독소로 인해 환각, 혼수, 만지면 피부 자극, 심지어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애기똥풀. 특징은 노란 꽃과 주황색 수액. 애기똥풀 수액이 피부에 닿으면 화상이나 염증, 섭취 시 구토와 장기 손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예쁘다고 만지시면 안 됩니다. 네 번째, 협죽도. 산이나 정원에서 자라는 관상용으로 분홍 또는 흰 꽃이 특징입니다. 협죽도는 모든 부분이 독성이 강해 심장마비를 유발할 수 있고 만지거나 태운 연기의 흡입도 위험합니다. 네 가지 식물 꼭 기억해 두셔서 즐거운 나들이 하시길 바랍니다.